비행 중에 조종사들이 신비롭게 기절합니다. 수백 명의 생명이 위험에 처한 상황에서 겨우 12살의 소년이 비행기의 조종석 앞에 서게 됩니다. 그가 그 결정적인 순간에 한 행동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새벽 하늘이 붉게 물들기 시작할 무렵 인천국제공항의 자동문이 열리며 12살 소년 김지호가 들어섰다. 그의 작은 가방에는 비행기 스티커들이 빼곡히 붙어 있었고 손에는 닳도록 읽은 항공 매뉴얼을 꼭 쥐고 있었다. 그의 어머니 김수미는 피곤해 보였지만 아들을 자랑스럽게 바라보며 미소 짓고 있었다. 이 이야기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어떤 도시에서 저희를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계속 이어갑니다. 엄마, 저기 봐요. 우리가 탈 보잉 737이에요. 지호가 창밖으로 보이는 비행기를 가리키며 흥분된 목소리로 외쳤다. 수미는 아들의 열정적인 모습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이 여행을 위해 그녀가 얼마나 많은 야근을 했는지, 얼마나 많은 것들을 포기했는지 지호는 알지 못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다. 아들의 빛나는 눈동자를 보면 모든 것이 값진 것이었다. 지호야, 비행기 타기 전에 화장실 다녀올래? 수민이 물었다. 엄마, 전 이제 어린애가 아니에요. 비행기 안에도 화장실 있다는 거 알잖아요. 지호가 약간 발끈하며 대답했다. 수민은 웃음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아들은 이미 비행기에 대해서라면 전문가나 다름없었다. 밤늦게까지 비행 시뮬레이터를 하고 항공 잡지를 구독하며 심지어 파일럿들의 온라인 포럼까지 들어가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때로는 걱정되기도 했다. 탑승 게이트에 도착하자 지호는 더욱 들떠 보였다. 그의 눈은 비행기를 향해 달리고 싶은 마음을 참지 못하는 듯했다. 지호야, 이번에는 창가 자리야. 네가 좋아하는 자리로 예약했어. 수민이 말했다. 정말요? 엄마 최고예요. 지호가 엄마를 껴안으며 기뻐했다. 비행기에 탑승하는 동안 지호는 모든 것을 놓치지 않으려는 듯 꼼꼼히 살폈다. 승무원들의 제복, 조종석 문의 잠금 장치, 비상구의 위치까지. 그의 관찰력은 놀라웠다. 자리에 앉자마자 지호는 창밖을 내다보며 활주로를 관찰하기 시작했다. 다른 비행기들이 이륙하고 착륙하는 모습, 지상 조업사들의 움직임, 심지어 날씨 상태까지 체크하고 있었다. 오늘은 구름이 좀 많네요. turbulence가 있을 수도 있겠어요. 지호가 전문가처럼 분석했다. 수민은 아들의 말을 듣고 있자니 가슴이 뭉클해졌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장난감 비행기를 가지고 놀던 아이가 이제는 이렇게 성장해 있었다.
비행기가 활주로로 이동하기 시작하자 지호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이륙을 준비하는 엔진 소리, 바퀴가 움직이는 진동, 모든 것이 그에게는 음악처럼 들렸다. 부산까지는 약 50분 정도 걸릴 거예요. 지호가 말했다. 평균 순항 고도는 30,000피트 정도일 텐데. 그의 말이 차에 끝나기도 전에 기장의 목소리가 기내 방송을 통해 들려왔다. 비행기는 서서히 속도를 올리기 시작했고 지호의 마음은 이미 하늘 위로 날아오르고 있었다. 비행기가 순항고도에 도달하자 지호는 창밖으로 펼쳐진 구름바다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제 그는 자신의 꿈에 그 어느 때보다 가까이 있었다. 비행기의 부드러운 진동과 엔진 소리는 그에게 자장가처럼 익숙했다. 지호야, 음료수 마실래? 수민이 물었다. 네, 콜라로 주세요. 지호가 대답했지만 그의 시선은 여전히 창밖에 고정되어 있었다. 승무원이 음료를 가져다 주는 동안 지호는 무언가 이상한 점을 느꼈다. 비행기의 진동이 평소와는 조금 달랐다. 그것은 아주 미세한 차이였지만 수천 시간을 시뮬레이터와 함께 보낸 그의 감각은 속일 수 없었다. 엄마, 뭔가 이상해요. 지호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무슨 소리야? 괜찮은데? 수민이 의아해하며 대답했다. 그때였다. 비행기가 갑자기 작은 흔들림을 겪었다. 대부분의 승객들은 일반적인 난기류라고 생각하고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지호의 눈은 이미 기내의 세세한 부분들을 관찰하고 있었다. 천장의 조명이 순간적으로 깜빡였다가 돌아왔다. 승무원들의 발걸음이 평소보다 조금 더 빨라진 것 같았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조종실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달랐다. 모든 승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약간의 난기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안전벨트 착용을 부탁드립니다. 기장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지호는 그 속에 숨겨진 긴장감을 감지할 수 있었다. 그의 손은 자신도 모르게 좌석 팔걸이를 꽉 쥐고 있었다. 엄마, 이건 단순한 난기류가 아닌 것 같아요. 지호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지호야, 너무 걱정하지 마. 비행기는 안전해. 수민이 아들을 안심시키려 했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도 불안감이 묻어났다. 지호는 자신이 읽었던 모든 비행 매뉴얼과 사고 사례들을 떠올렸다. 이런 진동은 보통 기계적인 문제를 암시하는 경우가 많았다. 특히 유압 시스템에 문제가 있을 때. 또 한 번의 흔들림이 비행기를 강타했다.
이번에는 좀 더 강했다. 승객들 사이에서 작은 비명이 들렸다. 일부 승객들의 음료가 테이블 위로 쏟아졌다. 지호는 창밖을 주시했다. 멀리 어두운 구름이 보였다. 일기예보에는 없었던 적란운이었다. 그리고 비행기는 그곳을 향해 가고 있었다. 수신양 잠시 와주시겠습니까? 지호가 옆을 지나가는 승무원을 불렀다. 승무원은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지만 그녀의 눈에는 불안감이 서려 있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조종실과의 연락이 잘 되고 있나요? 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승무원의 표정이 순간 굳었다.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지금 약간의 통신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 지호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의 직감이 맞았다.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 혹시 조종실에 들어가 보셨나요? 지호가 다시 물었다. 승무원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요. 하지만 규정상 일정 시간 동안 응답이 없으면. 그녀의 말이 차에 끝나기도 전에 비행기가 다시 한번 크게 흔들렸다. 이번에는 산소 마스크가 천장에서 떨어졌다. 승객들의 비명이 기내를 가득 채웠다. 수민은 본능적으로 아들을 끌어안았다. 지호야, 괜찮아. 엄마가 있잖아. 하지만 지호의 머릿속은 이미 다른 생각으로 가득 찼다. 그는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비행 지식을 총동원하여 상황을 분석하고 있었다. 시간이 없었다. 만약 조종실에 정말 문제가 있다면 매 초가 생사를 가를 수 있었다. 지호는 승무원과 눈을 마주쳤다. 그의 눈빛에는 단순한 두려움을 넘어선 무언가가 있었다. 그것은 결단이었다. 수신 승무원님, 조종실을 확인해 봐야 해요. 지금 당장요. 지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승무원은 잠시 망설였다. 12살 소년의 말을 들어야 할지 고민했지만 상황이 너무나 절박했다. 그녀는 재빨리 다른 승무원들과 눈빛을 교환했고 곧 비상 코드를 입력하기 시작했다. 지호야, 무슨 소리야? 너는 가만히 있어. 수민이 아들의 팔을 잡았다. 엄마, 전 비행기에 대해 잘 알아요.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제가 도와야 해요. 조종실 문이 열리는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두 조종사 모두 의식을 잃고 조종간 위로 쓰러져 있었다. 빨간 경고등이 번쩍이고 있었고 각종 경보음이 울려 퍼졌다. 이런, 승무원이 창백해진 얼굴로 중얼거렸다. 지호는 망설이지 않았다. 그는 재빨리 조종석으로 뛰어들어갔다. 수많은 시간 동안 시뮬레이터로 연습했던 모든 것들이 그의 머릿속에서 빠르게 스쳐 지나갔다.
통제탑과 연락해 주세요. 빨리요. 지호가 외쳤다. 승무원은 황급히 무전기를 들었지만 기상 악화로 인해 통신이 원활하지 않았다. 간헐적으로 끊기는 소리만이 들려왔다. 비행기는 점점 더 가파른 각도로 하강하고 있었다. 지호는 조종간을 잡고 비행기를 수평으로 유지하려 애썼다. 그의 작은 팔은 떨리고 있었지만 의지만큼은 강철 같았다. 부산 관제탑, 응답해 주세요. 긴급 상황입니다. 승무원이 계속해서 무전을 시도했다. 마침내 희미한 목소리가 무전기를 통해 들려왔다. K134, 여기는 부산 관제탑입니다. 현재 상황을 보고해 주세요. 조종사 두 분 모두 의식을 잃었습니다. 현재 12살 소년이 비행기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무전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흘렀다. 아마도 관제사는 이 믿기 힘든 상황을 받아들이느라 시간이 필요했을 것이다. 알겠습니다. 소년과 직접 대화할 수 있겠습니까? 지호는 헤드셋을 썼다. 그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침착했다. 여기는 김지호입니다. 현재 고도 28,000피트, 속도 460노트입니다. 유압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관제사는 잠시 놀란 듯했다. 12살 소년의 입에서 전문적인 항공 용어가 술술 나오는 것이 믿기지 않았을 것이다. 알겠다, 지호야. 침착하게 잘하고 있어. 우리가 도와줄 테니 내 지시를 잘 따라주렴. 수민은 승객들 사이에서 불안에 떨고 있었다. 그녀의 아들이 지금 저 앞에서 비행기를 조종하고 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았다. 한편 객실에서는 승무원들이 최선을 다해 승객들을 진정시키고 있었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그들의 생명이 이제 12살 소년의 손에 달려 있다는 것을. 지호는 계기판을 주시하며 관제사의 지시를 하나하나 따랐다. 비행기는 여전히 불안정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꿈은 언제나 하늘을 나는 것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그 꿈을 넘어 모든 사람의 생명을 지켜야 했다. 갑자기 비행기가 크게 흔들렸다. 유압 시스템 경고등이 더욱 강렬하게 깜빡이기 시작했다. 지호는 식은땀을 흘리며 계기판을 확인했다. 부산 관제탑, 유압 시스템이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플랩과 착륙 장치 작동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호야, 침착하게 들어. 비상 유압 시스템으로 전환해 볼 수 있겠니? 지호는 머릿속으로 비행 매뉴얼의 페이지들을 빠르게 넘겼다. 그가 수없이 읽었던 비상 절차들이 하나씩 떠올랐다. 네, 시도해 보겠습니다.
지호가 대답하며 비상 유압 레버를 찾았다. 그때였다. 객실 압력 경고등이 켜졌다. 상황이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었다. 산소 시스템을 수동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호가 승무원을 향해 외쳤다. 베테랑 승무원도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12살 소년의 지시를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즉시 행동했다. 수민은 객실에서 계속해서 기도를 했다. 그녀의 주변으로 다른 승객들도 하나둘씩 기도를 시작했다. 누군가는 작은 목소리로 울고 있었고 또 다른 누군가는 서로를 위로하고 있었다. 지호야. 수민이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다. 우리 아들, 제발. 조종실에서는 지호가 전력을 다해 비행기와 씨름하고 있었다. 그의 팔은 이미 아파오기 시작했지만 그는 포기할 수 없었다. 부산까지 얼마나 남았습니까? 지호가 물었다. 약 15분이다. 하지만 지금 부산 상공에 강한 돌풍이 불고 있어. 착륙이 매우 어려울 거야. 지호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가 읽었던 모든 책들, 보았던 모든 비디오들, 그리고 수없이 반복했던 시뮬레이션들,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 관제탑, 비상 착륙 절차를 시작하겠습니다. 알았다, 지호야. 활주로는 이미 준비되어 있어. 구조팀도 대기하고 있단다. 갑자기 무전이 잡음과 함께 끊겼다가 돌아왔다. 기상 상황이 점점 더 나빠지고 있었다. 수신 승무원님, 지호가 말했다. 승객들에게 충격 자세를 취하도록 안내해 주세요. 승무원은 고개를 끄덕이고 객실로 향했다. 그녀의 목소리가 기내 방송을 통해 흘러나왔다. 승객 여러분, 잠시 후 비상 착륙을 시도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은 안전벨트를 단단히 매시고. 지호는 이제 완전히 혼자였다. 그의 앞에는 수많은 버튼과 계기판, 그리고 점점 가까워지는 부산의 불빛들이 있었다. 할 수 있어. 지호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다. 반드시 할 수 있어. 비행기는 계속해서 흔들렸고 경고음은 끊임없이 울렸다. 하지만 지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그의 작은 손이 조종간을 꽉 움켜쥐었다. 앞으로 닥칠 시련은 더욱 커질 것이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하늘에서는 한 소년이 자신의 한계에 도전하고 있었다. 착륙 장치를 수동으로 내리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다. 특히 12살 소년의 체구로는 더욱 그랬다. 승무원님, 도와주세요. 지호가 외쳤다. 비상 레버를 함께 돌려야 해요. 수신 승무원이 재빨리 다가와 지호의 옆에 섰다. 둘은 함께 레버를 잡았다. 하나, 둘, 셋. 지호의 구령에 맞춰 그들은 온 힘을 다해 레버를 돌렸다. 쇳소리가 울리며 레버가 조금씩 움직였다. 지호의 이마에는 땀이 흘러내렸다.
그의 작은 팔은 이미 한계에 달해 있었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다. 조금만 더. 지호가 이를 악물며 말했다. 마침내 철컥 소리와 함께 레버가 완전히 돌아갔다. 착륙장치가 성공적으로 내려왔다는 신호였다. 부산 관제탑 착륙장치 작동 완료했습니다. 지호가 무전을 보냈다. 하지만 응답은 없었다. 악천후로 인해 통신이 완전히 두절된 것이었다. 수신 승무원은 지호의 어깨를 토닥였다. 정말 대단해요. 이제 우리를 믿어요. 그때였다. 강력한 돌풍이 비행기를 강타했다. 기체가 심하게 요동쳤고 객실에서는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제가 할 수 있어요. 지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의 시야에 부산 공항의 불빛이 들어왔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흐릿했다. 폭우가 시야를 가리고 있었다. 객실에서는 수민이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이어갔다. 우리 지호, 제발 무사히. 지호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그가 수없이 봐왔던 비행교범의 페이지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악천후 상황에서의 착륙, 측면 풍속 보정, 시정 거리 확보. 갑자기 무정위에서 잡음 섞인 소리가 들려왔다. 지호야, 활주로 3번, 바람, 초속 15m. 통신은 다시 끊겼지만 지호는 필요한 정보를 얻었다. 3번, 활주로. 그는 머릿속으로 부산공항 지도를 그렸다. 승무원님, 객실 상황은 어떤가요? 지호가 물었다. 모든 승객이 안전벨트를 매고 충격 자세를 취했어요. 기내 수화물도 모두 고정했고요. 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다. 남은 것은 오직 하나, 착륙이었다. 비행기는 계속해서 흔들렸다. 빗방울이 앞 유리를 강타했고 바람은 기체를 이리저리 흔들었다. 하지만 지호의 눈빛은 더욱 또렷해졌다. 할아버지, 저 할 수 있죠. 지호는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그의 할아버지는 전직 파일럿이었다. 비록 지금은 이 세상에 계시지 않지만 지호의 비행에 대한 꿈은 할아버지에게서 시작되었다. 활주로가 점점 가까워졌다. 지호의 손끝은 땀으로 미끄러웠지만 그의 의지만큼은 강철 같았다. 이제 모든 것이 이 순간에 달려 있었다. 230명의 생명, 그들의 꿈과 희망, 모든 것이 12살 소년의 작은 손 안에 있었다. 비행기가 가파르게 하강하기 시작했다. 지호의 작은 손은 조종간을 꽉 붙잡고 있었다. 계기판의 숫자들이 빠르게 변화했다. 고도 3000피트, 2500피트. 지호가 중얼거렸다. 폭풍우가 비행기를 강타했다. 기체가 심하게 흔들렸지만 지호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의 눈은 앞유리 너머의 흐릿한 불빛에 고정되어 있었다.
활주로가 보입니다. 승무원이 외쳤다. 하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다. 강한 측풍이 비행기를 활주로에서 밀어내려 했다. 지호는 순간적으로 비행 시뮬레이터에서 수없이 연습했던 측풍 보정 기술을 떠올렸다. Rudder 페달 조정, aileron 반대 방향. 그의 발이 페달을 밟았고 손은 정확하게 조종간을 움직였다. 객실에서는 모든 승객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다. 수민은 눈을 감은 채 아들의 이름을 속삭이고 있었다. 고도 1000피트. 지호의 이마에서는 식은땀이 흘러내렸다. 갑자기 무전기가 살아났다. 지호야, 들리니? 바람이 초속 20m까지 올라갔어. 착륙을 미루는 게. 지호는 무전을 끊었다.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었다. 연료는 바닥나고 있었고 유압 시스템은 계속해서 악화되고 있었다. 지금이 아니면 안 돼요. 지호가 단호하게 말했다. 500피트, 400피트, 300피트. 비행기는 마치 거대한 말처럼 요동쳤다. 하지만 지호의 손길은 부드러웠다. 그는 비행기와 하나가 되어 있었다. 플레어 시작. 지호가 조종간을 천천히 당겼다. 비행기의 기수가 살짝 들렸다. 이제 모든 것이 이 순간에 달려 있었다. 한 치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는 순간이었다. 200피트, 100피트, 50피트. 지호의 심장은 마치 폭발할 것처럼 뛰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손은 놀랍도록 안정적이었다. 30피트, 20피트, 10피트. 이제 지호가 마지막 힘을 모아 조종간을 조절했다. 그 순간 비행기의 착륙 장치가 활주로에 닿았다. 강한 충격이 기체를 통해 전달되었다. 타이어가 활주로를 강하게 긁는 소리가 들렸다. 지호는 thrust reverser를 작동시켰다. 엔진에서 굉음이 울려 퍼졌다. 비행기는 빗길 위를 미끄러지듯 달렸다. 브레이크, 브레이크. 지호가 페달을 힘껏 밟았다. 비행기가 서서히 속도를 줄이기 시작했다. 활주로 끝이 다가오고 있었다. 마침내 비행기가 완전히 멈췄다. 순간 객실에서 안도의 한숨과 함께 우레와 같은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다. 지호는 마지막 힘을 다해 주차 브레이크를 걸었다. 그의 작은 몸은 이미 극도의 피로로 떨리고 있었다. 해냈구나. 승무원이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밖에서는 이미 구조 차량들의 불빛이 번쩍이고 있었다. 폭풍우는 여전히 거세게 몰아치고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안전했다. 12살 소년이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 순간이었다. 비상구가 열리고 승객들이 하나둘씩 활주로로 내리기 시작했다. 구급대원들이 재빨리 다가와 조종사들을 살폈다. 다행히도 두 조종사 모두 의식을 되찾기 시작했다. 지호야! 수민이 조종실로 달려왔다. 그녀는 아들을 꽉 껴안았다.
우리 아들, 정말 대단했어. 지호는 여전히 조종석에 앉아 있었다. 그의 작은 손은 아직도 조종간을 붙잡고 있었다. 승무원이 부드럽게 그의 손을 떼어내려 했지만 쉽지 않았다. 이제 괜찮아요, 지호군. 승무원이 부드럽게 말했다. 모두가 안전해요. 비가 여전히 쏟아지는 가운데 공항 소방차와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졌다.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기 시작했다. 언론들이 이미 현장에 도착한 것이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공항 관제관이 조종실에 들어서며 말했다. 그의 눈에는 놀라움과 경외감이 가득했다. 지호는 천천히 일어섰다. 그의 다리는 후들거렸고 온몸은 땀에 젖어 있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만큼은 여전히 또렷했다. 관제관님, 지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제가 매뉴얼대로 했나요? 관제관은 눈물을 글썽이며 고개를 끄덕였다. 완벽했어, 지호야. 30년 경력의 베테랑 파일럿도 이보다 더 잘할 순 없었을 거야. 밖에서는 승객들이 모여 박수를 치고 있었다. 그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구한 12살 영웅을 보려고 기다리고 있었다. 엄마, 지호가 수민을 바라보며 말했다. 저 이제 진짜 파일럿이 될 수 있을까요? 수민은 아들을 다시 한번 꼭 안았다. 우리 지호는 이미 최고의 파일럿이야. 응급구조대가 지호를 검진하려 다가왔다. 그의 처는 약간 높았고 심장 박동도 빨랐다. 하지만 그것은 당연한 일이었다. 놀라운 일이에요. 한 구조대원이 말했다. 이 어린 나이에 이런 위기 상황을 극복하다니. 공항 직원들이 우산을 들고 지호와 수민을 터미널로 안내했다. 터미널 안에서는 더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뉴스 속보가 이미 전국으로 퍼진 후였다. 저기 있어! 누군가가 외쳤다. 12살 파일럿이야. 박수 소리가 터미널 전체에 울려 퍼졌다. 카메라 플래시가 더욱 밝게 번쩍였다. 기자들이 질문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어떻게 비행기 조종을 배웠나요? 무서웠던 순간은 없었나요? 앞으로의 꿈은 무엇인가요? 하지만 지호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는 그저 피곤한 미소를 지으며 엄마의 손을 꼭 잡았다. 우리 먼저 좀 쉬어야 할 것 같아요. 수민이 기자들을 향해 말했다. 공항 VIP 라운지로 안내된 지호는 마침내 편안한 의자에 몸을 기댈 수 있었다. 창밖으로는 여전히 비가 쏟아지고 있었다. 그가 착륙시킨 비행기가 활주로 끝에서 희미하게 보였다. VIP 라운지에서 지호는 마침내 깊은 숨을 내쉴 수 있었다.
따뜻한 차 한 잔이 그의 앞에 놓여 있었지만 그의 손은 여전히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지호야, 좀 마시는 게 어떨까? 수민이 걱정스러운 눈으로 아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차를 마시는 동안 그의 머릿속에는 방금 전의 일들이 영화처럼 스쳐 지나갔다. 폭풍우 속의 비행기, 울리는 경보음, 떨리는 조종간. 어떻게 그렇게 침착할 수 있었니? 수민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지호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사실 저도 무서웠어요. 하지만 할아버지가 늘 하시던 말씀이 생각났어요. 하늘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 이해해야 할 대상이라고. 수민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의 아버지 지호의 할아버지는 평생을 조종사로 살다가 3년 전 하늘나라로 떠났다. 그는 손자에게 비행에 대한 열정을 물려주었고 오늘 그 열정이 230명의 생명을 구했다. 라운지 밖에서는 여전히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공항 관계자들은 계속해서 인터뷰 요청을 전달했지만 수민은 단호하게 거절했다. 우리 지호가 지금은 휴식이 필요해요. 그때 문이 조용히 열리며 비행기의 부기장이 들어왔다. 그는 이제 막 의식을 완전히 되찾은 상태였다. 지호, 부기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너에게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지호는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다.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에요. 부기장은 지호 앞에 무언가를 내려놓았다. 그것은 그의 조종사 날개 배지였다. 이건 내가 처음 정식 파일럿이 됐을 때 받은 거야. 앞으로 네가 가지고 있어줬으면 해. 지호의 눈이 커졌다. 그의 손이 조심스럽게 배지를 만졌다. 금속 표면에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었다. 하지만 지호가 망설이며 말했다. 넌 이미 진정한 파일럿이라는 걸 증명했어. 부기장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건 그저 작은 증표일 뿐이야. 창밖으로는 폭풍우가 점차 잦아들고 있었다. 멀리서 천둥소리가 들렸지만 이제는 그다지 무섭지 않았다. 엄마. 지호가 배지를 들여다보며 말했다. 제가 정말 파일럿이 될 수 있을까요? 수민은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우리 지호는 이미 누구보다도 훌륭한 파일럿이야. 하지만 지금은 잠시 쉬는 게 어떨까? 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꺼풀이 무거워지기 시작했다. 마침내 긴장이 풀리고 피로가 몰려오는 것을 느꼈다. 조금만 눈을 붙일게요. 지호가 중얼거렸다. 수민은 아들의 어깨에 담요를 덮어주었다.